조종사의 상징이라고 하면 빨간 머플러 다들 생각나실 겁니다. 이를 두르고 국산 항공기에 탑승해 비행 임무를 체험해보는 국민조종사 선발이 시작됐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정비형 기자가 보도합니다.
공군이 지난 1일 8기 국민조종사 선발을 위한 참가 신청 접수를 시작했습니다. 공군의 임무를 국민들에게 소개하고 국산 항공기의 우수성을 알리기 위해 국민이 직접 T-50과 KT-1 등 공군 국산 항공기를 타고 조종사의 비행 임무를 체험해보는 국민조종사 행사. 2007년에 처음 선발을 시작해 2년마다 국민조종사를 모집해왔고 올해는 4명의 국민조종사를 선발합니다. 국민조종사 신청은 만 17세 이상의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청 방법은 오는 20일까지 PC와 모바일을 통해 공군 인터넷 홈페이지에 접속한 뒤 공지사항 안내에 따라 국민조종사 신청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총 3차의 선발 과정을 거치는데 1차 서류심사, 2차 화상면접, 3차 비행환경 적응훈련을 통해 최종 4명을 선발합니다. 1차 서류심사에서 지원자가 제출한 자기소개서와 지원동기 등에 대한 종합적인 평가를 통해 40명을 선발. 이어 2차 화상 면접 심사를 통해 8명을 뽑습니다. 최종 심사는 비행환경 적응훈련으로 국민 조종사들의 안전한 비행체험 가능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가속도 내성훈련과 비상탈출 훈련 등을 실시해 최종 4명을 선발합니다. 국민 조종사로 선발된 사람들은 오는 10월 23일 경기도 성남 서울공항에서 열리는 서울 아덱스 2021에서 T-50 또는 KT-1을 타고 비행 체험을 하게 됩니다. 국민 조종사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공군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국방뉴스 정비영입니다.